난 몰랐었어. 내 핸드폰에서 네 핸드폰에 찍힌 여자 전화번호. 너 없을 때 난 걸어갔었지. 너와 어떤 관계인지 난 알고 싶어. 난 몰랐었어. 걔가 만났어. 나보고 쟤는 누구냐며 물어봤지. 애인이라며 1년 됐다며 언제부터 널 만났냐며 다그쳤지. 한참을 멍하니 움직일 수 없었어. 너를 믿어 사랑했었는데 너는 사랑이 고장났었니. 이젠 날 잊을래. 이젠 날 떠날래. 너무도 화가 나 울 수조차 없어. 너의 그 변명도 너의 그 거짓도 너무나 완벽해. 배우보다 더 네가 연출하고 네가 주인공이야. 그런 드라마에 난 출연 안 할래. 이젠 나를 빼줘. 이젠 날 잊어줘. 내가 널 편하게 떠나줄 테니. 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래도 추억으로 남겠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고마워 좋은 경험이었어.
아무도 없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이긴 해. 이거 영어 공부만 해도 돈을 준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해봤거든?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진짜더라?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무 조건이 없더라고. 그냥 영어로 말하면 돈이 쌓여. 이거 봐봐. 이거 232만 원 이거 내가 번 거야.
화이팅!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매니저, 좋아요.
오랜만에 뵙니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안녕하세요. 어머니 건강 요즘, 어머니 건강이 요즘에 좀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 막 컨디션 별로 안 좋아서. 네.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고 해. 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도도해
힘들어요. 취직하고 있어요. 일했어요. 일하고 있어요.
괜찮아, 부담 갖지 마. 어차피 지금 나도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전 요양보호사라고 하셨는데. 예, 맞습니다. 어머니 돌보고 있어요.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 하고 있어요. 예. <laughs> 힘들어요. 어머니 모신다는 게. 최근에 어머니가 갑자기 무슨 뭐 기운이 없으셔서 갑자기 병원에 갑자기 밤에 갑자기 아프셔서 팔이 갑자기 또 일어나 쓰러지셨대. 그래서 팔이 좀 아프셔서 병원에 응급실에 병원에 갔다 와서 갔다 오니까 새벽 1시 된 거 아니? 1시 됐는데 1시 돼서 1시 반 됐나? 집에 오니까. 그래서 또 다음날 또 통증, 예. 아니 갑자기 넘어지셔서 약간 살짝 멍드신 것 같다. 예. 다음날 또 통증의학과 서귀포 갔다 오고, 주간보에서 저 잠깐 오늘 병원에 간다고 해서 통증의학과 갔다 오고, 또 어젠가 그저께 또 동네 병원 갔다 오고, 갔다 또 주사하고, 또 오늘도 또 어제 살짝 아프시다. 어제도 막 갑자기 밤에 병원 가자고 하니까 어머니 이거 선생님이 기다리면 낫는다고 하면서 그냥 오늘 또 아침에 가서 병원 가서 <laughs> 주사 한 대 맞고 뭐냐 또 약 저 진통제랑요 그 근육 이완제, 예, 그거 저 처방받고 해서 오늘 왔거든요. 어머니 또 주간보호 가셨어요. 오늘 또 한 3시까지만 춤추다가, 원래 이제는 이제 밖에 나가면 또 더워서 진짜 뭐 새벽 5시가 아니면은 밖에 나가면은 진짜 쪄 죽거든요. <laughs> 쪄 죽으니까 좀 솔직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면은 괜찮은데 날씨가 흐리면은 뭐 밖에 나오면 예, 날씨 너무 더워서 일단 건강 잘 챙기시고요. 우리 마육태님, 저희 방송 저 행복가족도 구독돼 있으시죠? 행복가족은 뭐 그냥 평범한 방송이니까. <laughs> 여기 여방송이야 제가 부계정으로 이렇게 미친 짓까지는 아니, 이건 미친 짓은 아닌데 그냥 뭐 재미로 스트레스 푸는 거죠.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 예. 아, 정말 어려워. 이 부모님 모신다는 게 쉽지 않더라. 아, 어려워요. 예, 어렵고. 그래서 막 마음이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육지랑 제주도가 연결돼 있으면 육지 여행 확 가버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육지 가게 되면은 어디 뭐 맡길 데가 있긴 있어요. 어디 발달장애인, 그러니까 65세만 아니면은 발달장애인 그런 협회에서 그 24시간인가 한 7일인가까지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7일 정도라도 쓸까. 왜냐면은 아니면 내가 막 그런 생각 들더라고. 아, 당장이라도 가고는 싶은데 막 또 돈 걱정도 안 할 수 없잖아. <laughs> 가면은 밖에 나오면 또 다 돈이잖아. 그래서 지금 막 차에 지금 좀 투자를 하고 지금 최근에 차를 샀어요. 전기차 사서. 예. 활동 보조인요? 근데 그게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보니까. 그리고 활동 보조인 그 뭐 등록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한번 등록을 시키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65세 되기 전에 활동 보조인 뭐 등록시키면은 나중에 제가 만약에 어머니가 만약에 다 좀 저 장애인 쪽으로 못 가면은 장애인 주간보 못 가면은 노인 주간보로 가야 되잖아. 그럼 노인 주간 가게 되면 지금 내가 요양보호사 하게 되면 겹쳐버리니까 뭐 한 내가 한 열흘 하게 되면 돈이 완전 확 줄어들잖아요. 예전에 한 80, 90 받았는데 열흘밖에 일 안 하게 되면 한 하루에 3만 원 하게 열흘이면 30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뭐 30원에서 얼마 거기서 세금 떼면 얼마 안 되잖아. 대략 한 30만 원 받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옛날에 한 80, 90 받았는데 거의 한 60만 원이 날아가는 거죠. 그러면 하게 되면 제 그 또 수익도 줄어들거든요. 어머니 나라에서 받는 거랑 저희 수익이 완전 줄어든 거예요. 그 한 100, 그럼 얼마 나올라나? 완전 많이 줄어드니까 그것도 애매하고, 해서 만약에 예전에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면 장애인 주간보에서 어머니가 나이가 있으시니까 나중에 장애인 노인 쪽으로 가신 게 어떠냐고 막 그런 원장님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혼자 막 끙끙 아는 거야. <laughs> 나 혼자 그 생각 계속 하는 거야. 그런 얘기를 안 하면은 몰라. 그게 언젠가는 가긴 해야겠죠. 하지만 참 그런 것도 다 돈이라서 그래서 뭔가 좀 어디 발달장애인 협회라도 협회에서 한 주간 그러니까 밤새 맡기는 게 있거든요. 거기를 맡겨서 한 7일 정도 어디 육지 올라갔다 올까 막 그 생각. 올라갔다 오자면 또 기본이 버스, 차 왔다 갔다 하는데 기본이 한 20만 원 나갈 것 같아. 20 얼마. 캐스퍼라기 때문에 전기차라서. 또 전기차는 또 버스 타, 이 차, 이 배 타는 게 좀 애매한 게 뭐냐면 무슨 50% 이하 돼야 뭐 탈 수 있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완전 그러니까 옛날에 뭐 모닝 휘발유 뭐 저 가스차 할 때는 그런 거 신경 안 썼잖아. 근데 전기차는 무슨 이게 한편으로 몰라 생명이 중요한 거 맞아. 생명이 중요한 게 맞는데 중요한 게 맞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좀 전기차는 좀 배 타고 갔을 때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뭐 육지 올라가서 또 차를 빌리자니 그것도 돈 많이 들잖아. 그냥 제 차 끌고 가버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뭐 일단 컨트롤만 잘하면 뭐 50%, 한 49%, 48% 맞춰서 또 오면 되긴 하는데 그것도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뭐 그걸 떠나서 뭐라고 해야 되죠? 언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놀러. 육지 놀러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에요. 스트레스라기보다는 좀 답답함이 있어. 아는 사람이랑이라도 원래 가야 좋을 것 같은데. 3시까지 한다고 했는데, 우리 마이옥탱님은 행복가족 구독돼 있으시죠? 근데 그쵸. 뭐, 자식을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항상 뭐, 예전에도 우리 마이옥탱님도 아시겠지만, 인생을 살면서 제일 중요한 건 본인 자신이에요. 어머니도 아니고 아버지도 아니고, 뭐해서 만약에 부모님이 딸 아들 낳았어, 뭐 자식도 아니고 뭐 할머니도 아니고 할아버지도 아니야. 무조건 본인 자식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아버지야, 내가 결혼해서 아버지가 됐어. 근데 아들 딸이 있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누군지 아세요? 그러니까 몰라, 아기 때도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왜냐면 아기 때도 왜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냐면, 부인도 똑같아. 부인이 만약에 거의 여자가 키우잖아요. 여자가 만약에 마음이 불편하면 나중에 아기를 던져버릴 수 있다니까, 우울증으로. 몰라, 그런 경우 나는 보진 않았지만 산후 우울증 같은 게 만약에 걸려서 만약에 아기를 막 몇 층에서 던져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인생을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아기를 낳더라도 내가 행복한 다음에 행복해야 아기를 케어할 수, 예, 예. 내가 행복해야 아기를 케어할 수 있지, 내가 막 우울하고 짜증나고 하면 아기를 못 키웁니다. 아기를 낳아도. 그러니까 내가 아기를 낳았다고 해서 애기한테 무조건 무조건 애기 중심적으로 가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애기를 키워야 되는 건 맞지만 내가 행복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먼저 한 다음에 애기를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애들이 뭐 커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 가서 가면 알아서 하겠지만 그때까지도 죽을 때까지 본인 자신이 행복해야 됩니다. 아빠도 죽을 때까지 자식이 행복한 게 아니라 자식이 먼저가 아니라 자기 본인이 먼저야. 타임 좀 잘 찾아. 그런데 그냥 그래서 부부관계도 똑같아요. 부부관계도 서로가 막 자기 행복해야 되는 거 맞아. 행복하면은 남편이 막, 예를 들어서 남편이 막 내가 마음이 많이 행복해. 근데 남편이 갑자기 여보 우리 산 가지 말고 바다 가면 어때? 그럼 여보 그 부인 따라가. 왜 따라가는 줄 아세요? 내가 행복하니까. 막 내가 행복하고 막 짜증나면 여보 당신이나 가! 이렇게 하고 갈 거예요. 근데 내가 행복하잖아요. 여보 같이 가요. 나는 만약에 산 가고 싶은데 여보가 막 바다 가고 싶으면 같이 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이 행복해야 돼. 남편이 만약에 부인이 갑자기 남편한테 여보 우리 저 오늘 바다 가지 말고 산에 갈래 하면 그럼 남편이 속으로는 바다 가고 싶은데 당연히 내가 지금 행복하니까 그래 여보 가고 싶은 데 가자 해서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내가 살면서 이 결혼이라는 게 내가 손해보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말, 예. 나도 그게 정말 뭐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그게 공감 갑니다. 왜냐, 내가 왜 손해를 봐야 되냐? 그래, 부인이 남편, 아니, 부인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남편이 그동안 나랑 연애할 때 막 짜증도 냈는데 나 연애할 때 나 짜증내고 했을 때 나 받아주니까 이제 난 결혼했으니까 이제 남편한테 잘 맞춰줘야겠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좀 본다 생각하면, 서로 손해 본다 생각하면 잘 삽니다. 근데 내가 다 내가 갖겠다, 내가 이익 갖겠다, 내가 손해 보지 않겠다 하면은 이 결혼은 나중에 저 파국으로 갑니다. 파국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파국으로 갈 바에 처음부터 시작하지 말아라.
처음부터 시작을 안 했으면 파국으로 안 가지 않았냐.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저는 뭐 내가 우리 어머니도 이혼을 했지만, 나가 뭐 결혼해서 내가 이혼을 한다 안 한다 그건 몰라요. 사람 일은 모르지만 결혼을 하다 보니까 이혼을 한 게 딱 이혼을 한 딱 그러니까 그 생각, 아, 이혼을 하는 이유가 있구나. 이혼을 왜 했을까? 이혼을 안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뭐 이혼이야 제가 시켰지. <laughs> 근데 상대방이 이혼을 안 하게 그 뭘 해야죠. 책임을 잘 져야죠. 바람을 피지 않던가, 바람을 피지 않던가 했어야 되는데 바람을 피니까 제가 그 사람을 이혼시켰거든요. 내가 당당히 나가서 어머니 대신 저 소송 걸어서 이혼시켜서 제가 승소해서 2천만 원 얻었는데, 그냥 본인이 당당하지 않으면은 결혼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저는 생각해. 내가 저 사람을 맞출 자신이 있다? 그럼 결혼해도 돼. 근데 절대 나는 저 사람이랑 절대 결혼해서 맞출 난 내 멋대로 살 거면 결혼하면 안 돼. 혼자 사는 게 맞습니다. 예. 그 사람은 그 사람을 완전 괴롭히는 거야. 남을 괴롭힐 바에 그냥 처음부터 그냥 헤어지는 게 맞습니다. <laughs> 헤어져! 당장 헤어져! <laughs> 예, 여러분들 마지막 가겠습니다. 마지막 저 춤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춤은 뭘로 가지? 좀 춤 좋은 거 없나? 춤 좋은 거. Sorry sorry 갈까? Sorry sorry. Sorry sorry. 자, 쏘리 쏘리 갑시다. 자, 쏘리 쏘리 춤.
아, 이거 진짜 대박이긴 해. 이거 영어 공부만 해도 돈을 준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해봤거든? 근데 진짜더라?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무 조건이 없더라고. 그냥 영어로
자, 제가 이제 유튜브 찍어야 돼서 유튜브 저 영상 찍어야 돼서.
당당하게 웃는 너는 매력적. 착한 여자 일색이란 생각들은 복단적. 도도하게 거침없게 정말 너는 환상적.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내게 빠져버렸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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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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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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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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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렸는데 Sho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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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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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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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쳐 미쳐 baby. 알눈만 뜨면 네 생각 전화게 나 사실 너 하나밖에 안 보여. 말해봐 나는 내가 잘 잡았는지 말해줘. 내게 말해줘. 주변 사람들은 말은 내가 너무 적극적. 이 세상에 그런 사람 어디 있냐고. 그걸 몰래 그녀 몰래 시기하며 하는 말. 내가 부럽다면 그건 그대들이 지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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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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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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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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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렸는데 Sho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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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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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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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쳐 미쳐 baby.
아,
난 너만 사랑하고 싶어. 절대 다시 한 번 생각 없어.
아, 이거 진짜 대박이긴 해.
이거 진짜 대박이긴 해. 이 사람 자꾸 나오는데. 아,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제 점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이제 유튜브도 찍으러 가겠습니다. 찍고 찍고 찍고. 인생은 fantastic. Fantastic. <coughs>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ughs>